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종현 경매티비의 안종현입니다. 이번 영상물은 현재 경매 진행 중에 있는 어, 지분 경매입니다. 물건 소재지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소재하는 삼십오 평형 아파트입니다. 그 중에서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분이 경매가 나왔다 했을 적에는 타 지분권자는 현재 경매 진행 중인 지분에 대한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린 투자자 입장에서는 입찰하기 전에 과연 이 사건에 있어서 지분의 경매가 진행 중인데 타 지분권자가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여기에 대한 나름대로 예측을 하고, 아, 이 건 같은 경우는 타 지분권자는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를 못할 것이다. 그러면 훨씬 더 안정적인 마음으로 그 경매 물건에 접근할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본 영상에서 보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산지방법원 이천십구 타경 십만 칠천팔십 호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아파트 삼십오 평형인데 그 중에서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습니다. 소재지는 부산시 부산진구 당감동에 소재하고 당감 동일 스위트 아파트입니다. 삼십오 평형 중에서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가 나왔고, 맨 밑에 보시니까 전체 매매 가격이 삼억 원 플러스 알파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평균적으로 어, 거래된 금액 보니까 삼억 칠십오만 원까지 거래가 됐더란 말이죠. 그리고 본건의 삼십오 평형의 전세 가격이 이억 사천만 원 플러스 알파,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의 어떤 전세 가격이 에, 형성되어 있다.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권리관계는요, 이분의 일 지분이 경매입니다. 따라서 이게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타 지분권자는 본건 현재 경매 진행 중인 이분의 일 지분에 대해서 우선 매수 행사는 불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타 지분권자는 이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더라고요. 입찰 경매 사건에 있어 가지고 입찰 참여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보면요, 민사집행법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채무자, 그리고 당해 경매 물건을 감정평가한 감정인, 그 다음에 경매를 진행시키는 집행관 및 그 가족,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이런 사람들은 입찰 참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는 사람은요, 무조건 경매 입찰 참여는 안 된다. 일단 그렇게 보시고, 참고로 그 사람이 채무자가 아니고 소유자입니다. 소유자인데 이게 자기 집이 경매가 진행 중이란 말이죠. 그때 이 사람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지 않는다 이랬을 경우는 그 사람 물상보증인이다. 한마디로 이제 보증 서준 사람입니다. 내가 친구가 말이지 자기 사업한다 해가지고 보증을 써달라길래 자기 집을 이제 보증을 서줬단 말이죠. 근데 친구가 사업이 부도가 나버렸어요. 부도가 나는 바람에 아이고 내 집이 경매가 넘어왔네. 그럼 내 집이 경매가 넘어왔다. 그러면 내 집에 대해서 내가 다시 경매 입찰 참여할 수 있느냐? 참여할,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니까 나는 물상보증인이지 채무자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일단 그렇게 좀 이해하시고요. 매각기일은 근본이 이 차 매각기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이고요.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구일 석가탄신일입니다. 아, 일주일 정도 남아있네요. 최저 매각금액은 이 차 매각금액입니다. 일억 천삼백육십만 원 잡혀 있습니다. 일 차 최저 매각금액은 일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 금액은 천백삼십육만 원을 준비하셔가지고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분경매에 대한 접근 방법인데요. 이 지분경매 접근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니까 지분을 낙찰받은 이후에 지분 낙찰받잖아요. 그죠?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지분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면, 아, 이거 나하고 체질이 안 맞아. 그러면 이런 물건 투자 대상에서 제외시키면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지분을 낙찰받았다. 그럼 어떻게? 내가 낙찰받은 지분을 타지분권자한테 다시 되파는 거예요. 약간의 이문을 남기고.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 또 두 번째, 반대로 이번에 내가 지분을 낙찰받은 상태에서 타 지분을 내가 매입을 하는 거예요. 매입을 해서 어쨌든 일 번이든 이 번이든 해가지고 어쨌든 한 사람 앞으로의 소유권을 그 귀속시키는, 아, 그런 절차를 밟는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보니까, 아우, 이도저도 아니다 그러면 쌍방간에 합의를 합니다 해가지고 우리 싸움하지 말고 그냥 같이 저, 저 부동산 중개업소 가가지고요, 어, 그냥 팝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그 부동산 자, 자체가 이제 매각이 되는 것이죠. 근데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상대방하고 대화를 하는데 도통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떡합니까? 법대로 해야죠. 그죠? 법대로 한다고 그러니까 소송 후 하니까 소송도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에 의해서 공유부동산 전부를 경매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타 지분권자의 소위 불법 점유죠. 그죠? 불법 점유라면 뭐냐면 아파트 내가 이분의 일, 일 지분을 낙찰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이분의 일 지분에 대해서는 그 사람들 사용을 하면 안 돼요. 근데 그 사람들 그 전부터 그 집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등기부 등본상에는 자기네들은 이분의 일 지분에 해당되는 소유권만 가지고 있다 손치더라도 아파트 전부에 대해서 사용하고 수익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지분 낙찰받은 사람은요, 타 지분권자한테 내 지분 이분의 일 있는데 왜 나한테 아무런 이득도 없는데 당신들 다 깔고 앉아 쓰고 있느냐, 따라서 당신들 불법 점유라 이거죠. 불법 점유는 내가 손해를 입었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한다. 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의한 판결문 가지고 타 지분을 경매 신청하는, 즉 에, 소송 후에 공유부동산 전부를 또는 공유부동산 일부를 경매 신청함으로 인해서 나름대로 지분 투자에 따른 수익을 실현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본 사건 이제, 어, 시세입니다. 아, 당감동의 당감동일 스위트 삼십오 평형인데요. 에, 최근 실거래 기준해서 일 개월 평균이 삼억 칠십오만 원, 이게 매매 가격입니다. 또 삼십오 평형인데 보니까 전세 가격이에요. 천구십 세대가 있네요. 이억 사천삼백삼십삼만 원, 일 개월 평균치니까 한 이억 한 오천 정도가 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본건 전경이고요. 어, 천, 천 세대 이상이 있기 때문에 대단지 아파트지요. 자, 어, 이 본건은 아마 각 층당, 어, 두 가구가 있는 것으로, 어, 나타났습니다. 호별 배치도인데요. 본 사건 같은 경우 천육백이 호입니다. 따라서 좌측에 해당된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본건의 전경을 보시면 이제 전체적인 상황이죠. 보니까 천팔십 세대 중에서 본건은, 에, 보시게 되면은, 에, 여기 보시면은, 어, 동일 어린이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으로 해서 부산국제중학교, 부산국제고등학교 이렇게, 에, 소재해 있네요. 본건 요겁니다. 이게 여기에서 요, 이, 에, 반 잘라지고요. 이쪽이 일 호 라인이고 이쪽이 이 호 라인입니다. 아, 그래서 층수가 십육 층이니까, 아, 뒤에 어떤 조망권 또, 어, 양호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에, 됩니다. 자, 또 다음, 다음 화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본 사건은 이제 경매정보지입니다. 경매정보지인데요. 경매정보지 보시니까 이제 이천십구 타경의 십만 칠천팔십 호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토지건물 지분매각이거든요. 지분매각인데 사월 십사일 날 일 차 매각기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유찰된 상태에서 이십 퍼센트 저감이네요. 그죠? 이십 퍼센트. 일 회 유찰했다는, 예, 저감률 이십 퍼센트로 따라서 일억 사천이백만 원이 이십 퍼센트인 일억 천삼백육십만 원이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아, 본 사건의 이 차 매각기일이고요. 에, 입찰 보증금액은 천백삼십육만 원을 준비해 가셔야 됩니다. 채권자 이모 씨는 청구액 얼마 삼천만 원을 이제 받으려고 경매 신청을 하였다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어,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이십오 층 건 중에서 십육 층이죠. 십육 층이고 팔십사 점 구칠칠이 중에서 박모 씨 이분 돌아가셨어요. 예, 돌아가셔가지고 에, 상속 등기는 됐습니다. 그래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절반인 사십이 점 사팔팔육 제곱미터 등기는 나와 있고요. 자, 이제 그 물건에 대한 현황을 보셨고, 그 다음에 권리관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정보지상의 권리관계 내용이 조금 부실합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제가 좀 보충을 해놨습니다만은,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에, 이천오 년도, 이천오 년도 이쯤 해가지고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었어요. 이건 저당권이 표시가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박모 씨 이분에 대해서 가압류, 지분에 대해 가압류가 들어왔거든요. 가압류가 들어와서 이분이 가압류가 들어와서 이분이 강제경매 신청을 하였단 말이죠. 그 뒤에도 보니까 박모 씨 지분에 대해 가지고 김모 씨가 가압류가 돼 있고, 소유권 지분에서 김 땡땡땡 돼 있죠. 밑에 보니 상속 안 돼 있습니까? 이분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즉 보니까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A와 B가 아마 부부 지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B 이분이 부인 같은데 사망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B 지분에 대해 가지고 A가 남편이죠. 남편이 이, 이 상속받고, 그 다음에 C와 D, 아마 이 두 분은 자제, 자녀분 같더라고요. 이분들한테도 각각 이렇게 지분별 상속 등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 십칠일 이후에 등기부등본상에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 경매정보지상에는 좀 부실해요. 이게 안 나와 있더라. 그래서 이 내용도 제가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이겁니다. 지금 보시는 게 좀 복잡하죠, 그죠? 이게 김, 세 분입니다. 김 땡땡, 김 땡땡, 김 땡땡인데요. 이 지분에 대해서 이분들이 전부 다 채무자입니다. 채무자. 채무자의 지위를 다 가지고 있어요. 채무자의 지위를 다 가지고 있고, 어, 상속등기 이후에 전부 다 기입등기를 했단 말이죠. 상속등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날 돼 있고, 십이월 십칠일 날 되자마자 십이월 십팔일 날, 예, 이분이 사실은 대위에 의한 상속등기를 하셨어요. 이분이 아마 저 받을 돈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대위에 의한 상속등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지분에 대해서 이제 이렇듯이, 예, 청구금액 일억 팔천오백오십만 원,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가압류를, 어, 일일이 다, 어, 가압류를 하였다더라. 일단 그렇게 좀, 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보시고, 또 두 번째로는 보면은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었는데, 저당권이 말이죠. 이 경매 정보지상에는 저당권 설정이 나, 사안이 표시가, 예, 빠져 있더라 말이죠. 그래서 이게 이것도 근저당권 해가지고 이천오 년도에 저당권 설정하였습니다. 박모 씨와 김모 씨가 두 분이 다 채무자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분은 돌아가셨습니다. 아, 돌아가셨고요. 어, 돌아가신 걸 해가지고 김모 씨 이분이 이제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는데, 결국 이분 뭡니까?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죠. 채무자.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기 때문에 제가 아, 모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분경매 사건뿐만 아니라 일반 경매 사건에 있어서는 채무자의 지위를 가지는 사람은 어쨌든 입찰 참여를 할 수가 있다 없다 할 수 없다. 일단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이 본건 같은 경우는 입찰 참여하심에 있어 가지고 이 채무자 즉 타지분권자가 우선 매수 신고를 할 그런 어, 여지는 아마 없어 보이지 않겠느냐. 그래서 비교적 마음 놓고 입찰 들어가셔도 큰 문제는 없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에, 저는 항상 그 경매 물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적에는요, 특히 주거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부동산 임대차 정보라든지 부동산 점유관계 내용에 대해서 어, 항상 어, 자료를 첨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만큼 주거용 부동산이다 그러면 임차인이 있다. 임차인이 있을 경우는 야 이거 좀 조심해야 된다 이거죠. 근데 본건 같은 경우는 보니까 채무자 어, 소유자가 에, 점유하고 있고 김모 씨 세대가 전입되어 있고요. 소유자 박모 씨에 의하면 이분 돌아가셨는데 집행관님은 말이죠. 이 임장 활동하시면서 나름대로 조사할 적에 이분 돌아가시죠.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의하면 본건 목적물은 소유자 가족이 점유한다고 하였으면 아마도 이분이 아니겠지요. 조사는 뭐 좀 잘못되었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 가지게 됩니다. 자, 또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이제 매각 물건 명세서도 이게 항상 우리가 눈여겨 보셔야 되거든요. 자, 매각 물건 명세상에도 보니까 최선순위 설정일자가 이천오 년도 시월 이십칠일자 국민은행 아까 제가 등기부등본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내용이고요. 어, 배당요구 종기일인데 사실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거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 않겠느냐. 요 본건 같은 경우는 지분경매이기 때문에 내가 지분을 낙찰을 받아가지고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분을 어, 낙찰받은 상태에서 내 지분을 상대방한테 되파느냐, 아니면 상대방 지분을 내가 다시 사느냐, 아니면 같이 그냥 파느냐, 이도저도 안 된다더라. 이리 하였을 적에는 타 지분권자를 상대로 공유물분할 소송을 제기한다든지 아니면 또 어, 타 지분권자의 불법 점유를 원인으로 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의한 판결문으로 타 지분을 경매 신청하고 나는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한다든지 이런 쪽으로 어, 가닥을 잡으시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하는 에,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뭐 이것도 이제 전입세대 열람 내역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만은 결국은 이게 전입세대 열람 내역도 보면은 당해 부동산에 임차인이 있을 경우에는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서 말 그대로 똑 소리나게 임차인에 대한 분석을 하셔야 되는데 이 본건에 대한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예, 그렇게 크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보니까 박모 씨 해가지고 돌아가셨잖아요. 사망 말소자도 돼 있거든요. 아마 이 두 분은 부부인 것 같습니다. 주소지도 어, 같은 걸로 미루어 봐가지고 어, 일단 어, 그 정도 보시고요. 그럼 다시 잠깐 제가 앞으로 이제 넘어가 가지고 어, 넘어가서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같은 경우에 현재 그 시세가 매, 매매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이 한 삼억 정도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분의 일 지분이면은 이분의 일의 가치가 현재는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만 원이죠. 간단합니다. 일억 오천만 원짜리인데 그번에 일억 천삼백육십만 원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지분 같은 경우도요, 너무 막 지르면 안 돼요. 어. 제가 볼 적에는 그 경매 정보지를 저도 매일매일 봅니다만은 특히 저는 지분 경매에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분이 낙찰된 경우를 보면은 너무나도 막, 막 질러버려요. 그래서 야, 이분들은 도대체 어떤 뭐, 뭐 좀 표현이 좀 뭐합니다만 용 빼는 재주가 있으신가? 그래서 어떤 경우는 제가 과다하게 상당히 높은 금액으로 지분을 낙찰받아보신 사례가 있으면요, 그 사건을 제가 한 몇 달 후에 추적을 해봅니다. 추적해보면 재경매 나온 그런 경우도 없잖아요 있단 말이죠. 이게 무분별하게 막, 막 지르면 안 된다니까요. 옆에 누가 뭐 경매 학원이나 이런 데서 말이야, 야, 질러 질러 해가지고 이게 될 상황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어, 현재 가치를 따지면은 일억 오천만, 이분의 일이면 일억, 일억 오천만 원이잖아요. 그죠? 근데 근본에 일억 천삼백육십만 원이니까 과연 여기에서, 어, 얼마를 더 써야 될 것인가? 뭐 일억 오천만 원 쓸 수도 있겠죠. 음, 일억 오천만 원 써가지고, 어, 소송 제기해서 경매까지 붙이게 되면 한 일 년 정도 걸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때 봐가지고 뭐 전체 시세가 뭐 삼억 한 오천 정도 된다 그러면은 곱하기 만, 저 이분의 일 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일억 칠천오백만 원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예를 들어 일억 오천만 원에 썼다 그러면 일 년 후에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 만약에 낙찰, 경매를 통해서 낙찰된다면은 그럼 내 집, 나는 내 주머니에 어떻게 일억 칠천오백만 원의 현금이 들어오는데 결국 이천오백만 원 버는데 이것은 어디까지는 내 머릿속에서 뱅뱅뱅뱅 도는 그런 이야기죠. 현실은 그게 아니다 말이죠. 삼억 오천만 원에 낙찰된다면 이라는 그런 가정전제하에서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삼억 오천만 원에 낙찰이 안 된다면 어떻게 하실 거냐 이거죠. 그죠? 그런 부분을 감안해 가지고 함부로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함부로 쉽게 쉽게 그냥 막 질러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그런 말씀 가지면서요. 이 사건 권리관계에 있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과연 이걸 입찰 들어간다 했을 적에 얼마에 낙찰받을 것이냐, 아, 요것이 하나의 관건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부산지방법원, 어, 이천십구 타경 십만 칠천팔십 호 강제경매 사건에 대해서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안종현 경매티비에 구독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구독 버튼이 이제 붉은색입니다. 그거 꾹 한번 눌러주십시오. 보다 양질의 경매 방송을 제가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